여주, 역사유적의 흐름을 따라서 지친 여성을 보듬는 드넓은 품, 여주 하리 3층 석탑. 신륵사 인근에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절벽에 영월루라는 이름의 누각이 있다. 그리고 이 누각 바로 밑에 오늘의 주인공인 하리 3층 석탑이 남매탑인 여주 창리 3층 석탑과 함께 자리하고 있다. 지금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서 있지만 두 탑이 지금의 자리에 보금자리를 마련한 것은 겨우 50여 년밖에 되지 않았다. 하리 3층 석탑은 1958년 11월에 하리에 있는 옛 절터에서 옮겨온 곳이고, 창리 3층 석탑 역시 같은 시기에 창리 과수원 안의 옛 절터에서 옮겨온 것이기 때문이다. 두 탑은 나란히 서 있는데 하리 3층 석탑이 남성다운 모습을 물씬 풍기는 탑이라면 창리 3층 석탑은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간직한 탑이다. 각각 여성과 남성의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둘을 함께 남매탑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는 것이다. 높이가 3.7m에 이르는 하리 3층 석탑은 보물 제92호로 지정되어 있다. 석탑의 구석은 신라 이래로 전해지는 전형적인 일반형 양식으로 2층 기단 위에 3층 탑신을 쌓은 방형탑이다. 상층 기단은 내매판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면에는 우주라 불리는 기둥을 모각하였고 다른 이면에는 평판석을 사이에 삽입하는 형식을 취했다. 갑석 위에 탑신을 받고 있는데 몸돌과 지붕돌을 각각 하나의 돌로 조성했고 지붕돌의 받침은 4단으로 두었다. 특히 탑을 옮겨 세울 당시에 탑 1층의 몸돌에서 특이한 모양의 사리공이 발견되어 주목되었었다. 사리공이란 탑 안에 고승의 사리를 모시기 위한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으로 석탑의 경우에는 주로 탑신이나 기단의 돌 자체에 원형이나 사각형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지만 하리 3층 석탑에서 발견된 사리공은 초층 옥신 상면 중앙에 돌기가 있고 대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었다. 그리고 그 안에 지름 3cm, 1.5cm의 두 개의 둥근 구멍이 있었는데 내용물은 하나도 남아있는 것이 없어서 둥근 구멍이 무슨 용도로 사용되었는지는 알 길이 없다고 한다. 또한 이 위에 얹히는 옥개석 밑면에 홈이 팬 부분이 있어서 사리공 상면에 9cm 가까운 공간을 남기고 덮게 되어 있는데 이 같은 형식은 무척 특이한 방식이라서 연구할 가치가 크다고 한다. 탑의 양식이나 조성 방식으로 보아 고려 중기를 전후한 시기에 조성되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남매탑이라고 불리는 하리 3층 석탑과 창리 3층 석탑을 멀찍이서 살펴보면 지친 여성의 모습과 당당한 남성의 모습을 찾을 수 있다.
창리 3층 석탑은 훼손이 심하고 아담해서 세상사에 지친 여성의 모습을 취하고 있고, 하리 3층 석탑은 크고 반듯한 모양이 당당한 남성의 등을 연상시킨다. 이 두 탑을 연결해서 바라보면 지친 여인이 당당하고 드넓은 남성의 품에 안겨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물론 시대의 흐름과 보존의 차이성으로 벌어진 우연의 일치겠지만 역사라는 건 역시 우연이 겹치고 겹쳐 생겨나는 것 아니겠는가. 두 탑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과 미래 후손들의 모습을 찾아보는 것, 그건 역시 문화재를 기억하는 또 다른 방법일 것이다.